연립방정식을 풀으라 그랬는데요. 이게 지금 뭐 분수로 돼 있을 뿐이지 뭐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뭐 x분의 1을 a로 두고, 그지? 그 다음에 y분의 1을 우리가 b로 두고, 그지? 그 다음에 제로분의 1을 왜 이래? 제로분의 1을 예, c라 두면 될 거 아니야. 아니면 그대로 해도 상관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냥 이제 x분의 1과, 그지? 그 다음 y분의 1과 그 다음에 제로분의 1이 몇 개 있다. 다 더하면은, 그지? 여기 두 개씩 있으면서 그들의 값이 마이너스 6, 그러니까 3이 되니까 마이너스 4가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러면 뭐 x분의 1의 값과, 그지? Y분의 1의 값과 제로분의 1의 값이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뭐 간단하지. 그래서 x분의 1, y분의 1, 1이 지금 2가 되니까 우리는 제로분의 1이 얼마가 돼야 되느냐, 그지? 이게 2가 되잖아? 그럼 요 값은 얼마다? 그렇죠? 마이너스 4가 되겠죠. 괜찮아요? 예, 그렇게 될 거고. Y분의 1 플러스 제로분의 1이 1이 되니까 x분의 1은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제로분의 1 플러스 x분의 1, 제로분의 1 플러스 x분의 1이니까 y분의 1이 얼마가 되느냐 이거죠. 마이너스 7이 돼야 되니까 뭐 마이너스 5가 돼야 되겠네. 그죠? 예, 마이너스 7이 되면은 플러스 5가 돼야 되겠네요. 좋습니다. 그럼 xy 제로가 제로는 마이너스 4분의 1, 그지? X는 마이너스 3분의 1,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플러스 5분의 1이다. 3, 4, 12, 6, 10 됐습니까? Good, 좋아요.